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메가레쿠자가 드디어 등장합니다. 등장은 총 3번 하며 대부분 유저분들은 마지막 기간인 글로벌 GO FEST 때 만나보시겠네요. 저번 호연투어 때처럼 현장 고패에서 선공개되는 방식이며 레이드는 초대받으면 할 수 있지만 에너지는 티켓 구매자만 획득이 가능합니다. 글로벌 기간이 되면 전세계에서 등장하고 티켓을 사지 않았어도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티켓 구매자는 운석을 하나 더 준다고 합니다. 메가스톤을 사용하는 다른 메가진화와는 달리 레쿠자의 본가 진화 조건은 전용기인 활용점정을 배우는 겁니다. 본가에서는 NPC에게 배우는데 포켓몬고에서는 전용 아이템인 운석을 사용해서 배울 수 있다고 하네요. 글로벌 기간에는 모든 유저에게 운석을 하나씩 주고 티켓 구매자들은 하나 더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이 운석 아이템이 전용기 기술머신 역할을 하는 느낌인데 나중에 재탕할 때는 어떻게 풀려고 이러나 싶긴 하네요. 활용점정만 배우면 에너지가 필요 없는 건가 했는데 아무래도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 뭐 니들도 먹고 살아야지. 활용점정 배우기에다가 메가에너지 쓰는 게 조건이겠네요. 이러면 사실상 해방 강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애초에 드래곤으로 쓰는 게 메인이 포켓몬인데 활용점정은 비행기술이거든요. 원시그란돈 가이오가도 3%만 너프 먹었는데 레쿠자가 9%를 먹을 것 같진 않아서 일단 레쿠자도 3%로 계산을 다시 해봤습니다. 공격 377, 방어 210, 체력 226, 최종 CP는 6458입니다. 그 결과값으로 딜이랑 내구를 다시 계산해봤는데요. 드래곤 딜은 129%, 비행 딜은 110%, 내구는 95%이고요. 딜 하나만큼은 정말 압도적인 포켓몬이네요. 사실 3% 너프 먹고 들어오면 한카리아스랑도 차이가 조금 벌어지는데 한카리아스는 진짜 여러모로 치이고 다니는 운명입니다. 비행은 이런 느낌이에요. 활용점정이 나오면 어차피 더 세질 거고요. 어차피 나머지들은 레쿠자 근처에도 못 오는 성능입니다. 취급 자체는 메가진화지만 그란돈 가이오가도 세 타입을 보스시켜주다 보니 레쿠자도 한 타입을 더 껴가지고 드래곤, 비행, 에스퍼 세 타입을 보스시켜줍니다. 호연투어의 그란돈 가이오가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육성으로 나뉘다 보니 난이도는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레쿠자 같은 경우도 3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그란돈 가이오가 얘기를 꺼내는 이유가 글로벌 기간에는 원시그란돈과 원시가이오가도 같이 나옵니다. 이번엔 딱히 단해의 칼과 근원의 파동 이야기는 없네요. 어쩌면 이번에는 안 풀릴 수도 있겠습니다. 글로벌 정보도 이것저것 추가로 풀리긴 했는데 지금으로서 중요한 건 메타그로스랑 보만다 커뮤 기술 배우니까 미리 준비해두시면 좋다 정도겠네요. 일단 활용점정 데이터가 아직인지라 지금으로선 할 수 있는 얘기가 한정적입니다. 아마 7월쯤에 충전 영상이 한번 올라갈 것 같아요. 도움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